안녕하십니까 여러분, 강북권 유일한 티티카카 다운 매장 바이키 동대문점 스와프 인사드립니다. 이번에는 어떤 모델이냐면은 바로 티티카카 플라이트 V 시리즈에서 V P8 HD 플러스 모델이 새롭게 출시가 됐습니다. 네, 일단 여러분들도 알고 계시겠지만 팔 단에서의 플러스 모델은 유압식 디스크 브레이크가 시마노 걸로 장착이 되어 있고요. 휠셋 또한 실드베어링 허브가 장착된 휠셋이 들어가서 라쳇 소리면 라쳇 소리, 그리고 구름성도 괜찮기 때문에 같은 힘으로도 좀 더 멀리 갈 수도 있고 또 라쳇 소리도 크기 때문에 탈 맛이 또 나죠. V 시리즈들은 기본적으로 일 점 오 켄다 퀵롤러 스포츠 타이어가 장착이 되고요. 스킨월 타이어가 장착이 돼서 출시가 됐습니다. 현재 바이키 동대문점에서는 국방색과 베이지 컬러 각각 한 대씩 이렇게 입고가 됐고요. 음, 다른 컬러들은 글쎄요, 제 예상이지만 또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. 약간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팔 단과 구 단을 계속 고민 중인데, 아이 그냥 삼십만 원대로 끝내자 하시면은 그냥 V P8 HD, 아 엔트리급으로 가자 그래도 그러면은 V nine HD. 아 근데 팔 단이면서도 뭔가 실드베어링 허브랑 시마노 유압 디스크 브레이크를 한번 쓰고 싶어 라고 생각하시는 경우에는 바로 이 V P8 HD 플러스 모델을 보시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네, 간단하게 좀 소개를 시켜드렸는데요. 음, 일전에 소개해드린 P8 HD 플러스 모델과 비슷하기 때문에 음, 자세한 설명은 좀 생략을 할게요. 네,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바이키 동대문점 스와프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